네모점, 네모, 네모. 그러니까 자연수 부분이 한 자리일 때. 그 다음에 네모, 네모점, 네모, 네모. 즉 자연수 부분이 두 자리인 경우, 그 다음에 네모, 네모, 네모점, 네모, 네모. 즉 자연수 부분이 세 자리일 때. 아이들이 이러한 형태를 제일 어려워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문제에서 카드들이 주어져 있고요. 다음 중 이 조건에 맞게 소수 두 자릿수를 만들라 했을 때 사실은요, 거의 이런 형태는 많이 나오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기본이나 응용 문제에서는 자연수가 한 자리나 두 자리로 많이 나오는데요. 이제 조금 더 난이도가 높은 문제에서는 대부분이 자연수가 세 자리로 나오기 때문에요. 아, 이런 형태들이 있다는 것을 한번 명시하고 넘어갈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먼저 내가 생각하는 소수 두 자릿수의 이제 뜻을 적어도 되고 아니면 이런 형태를 적어 넣어도 좋다. 이제 수직선으로 한번 가볼 텐데요. 잘 보면은 아까 전에는 이 부분이 0, 여기가 1이어서요. 10칸이 모여서 1이 커졌기 때문에 한 칸의 크기는 0.1이었다. 그런데 잘 보면은요, 이제는 0에서 0.1 더 줄어들었죠. 지금 10칸이 모여서 0.1이 된 거예요. 10칸이 모여서 0.1이 됐기 때문에 이번에도 제일 먼저 이 한 칸의 크기는 그러면은 몇을 나타내느냐, 그것을 짚어주고 넘어가야겠죠. 10칸이 모여서 이 0.1이 된 거고요. 얘를 그럼 다시 10개로 쪼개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 아까 이것을 10개로 쪼갠 것이 무슨 모형인지 기억하고 있죠? 바로 이 모형이었죠. 0.1을 10개로 쪼갠 것 중에 하나, 바로 이 모형이었다. 우리 아까 이거 하나가 몇이라고 했죠? 어떤 수가 10개 모여야 0.1이 될까요? 바로 0.01이죠. 이 한 칸의 크기는 바로 이 0.01이 되는 겁니다. 그럼 한 칸의 크기는 0.01. 그러면 우리 이제 한 칸의 크기가 몇인지 찾았으니까 이 표시한 부분까지 몇 칸 이동했는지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다섯 칸이 갔네. 0.01이 5개 모이면 0.05. 그 다음에 역시 이것을 분수로도 나타낼 수 있어야 된다고 했어요. 0.05를 분수로 나타내면 100분의 5 이렇게 되겠죠. 아까 말했다시피 이렇게 자연수 부분이 0인 경우에는 직감적으로 이게 대충 얼마일지 생각하기가 쉬운데 이렇게 자연수 부분이 0이 아닌 다른 수일 때는 아이들이 굉장히 헷갈려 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역시 지금 보면은 3에서 3.1이 된 거예요. 3에서 3.1은 결국에 지금 이만큼이 0.1만큼 늘어났다는 거예요. 아까랑 그럼 동일하잖아요. 0.1만큼 늘어나는 것도 동일하고 그러면 10칸이 모여서 0.1이 된 거니까 이 한 칸의 크기도 역시 0.01이다. 그러면 우리가 일단 이 표시한 부분까지 몇 칸 이동했는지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러면은 일단 지금 늘어난 수 자체는요. 그러면 우리가 결국에는 0.09만큼이 늘어나는 거잖아요. 그런데 답을 0.09라고 쓰면 된다? 안 된다? 당연히 안 되겠죠. 왜냐하면 우리 0에서 출발한 게 아니잖아요. 3에서 출발했어요. 3에서 0.09만큼이 더 늘어난다는 거예요. 즉 3에서요. 0.09만큼이 늘어나는 거니까 얘는 0.09가 아니에요. 이곳은 3.09가 되겠죠. 따라서 소수로 나타내면 3.09. 그런데 아이들을 지도하다 보면은요, 꽤 이렇게 똘똘한 친구들은요, 그러니까 잘 보면은 시작이 여기라서 이렇게 차례대로 찾아주는 게 어떻게 보면 정석에 맞기는 하는데요. 어떤 친구는 이렇게 생각을 할 줄 알더라고요. 그러니까 한 칸의 크기가 0.01이라는 것을 알고 있어요. 근데 잘 보면은 끝이 지금 3.1이잖아요. 그럼 3.1에 바로 그 전칸이니까 3.1에서 0.01을 빼면 되겠네? 그럼 3.09잖아. 이렇게 굉장히 쉽게 생각을 해주는 친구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뭐 좋지 않다라는 게 아니라요. 그러니까 다른 친구들이 생각하기 힘든 그런 방법으로 굉장히 좀 요령이 있다고 해야 될까요? 굉장히 어떻게 보면 효율적인 방법으로 잘 찾아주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정답만 정확히 찾아주면 맞기는 하는데 저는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이렇게 힘들게 하나하나 세지 않고 이 끝에서 그 한 칸 전만 계산하면 되니까 굉장히 빠르고 정확하게 계산을 해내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 부분은 3.09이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아이들이 소수는 그럭저럭 쓰는데 이 소수를 분수로 바꾸는 걸 어려워한다고 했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얘를요, 자연수 부분과 소수 부분으로 한번 갈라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연수는 3이고요. 그 다음에 소수 부분은요, 이거 0.9라고 쓰면 안 됩니다. 얘는요, 0.09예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자연수는 그대로 두고요. 이 소수만 분수로 바꾸면은 100분의 9입니다. 이거 역시 아이들이 제일 많이 틀려요. 어떻게 쓰냐면은요, 10분의 9라고 많이 씁니다. 그런데 얘는 소수 두 자릿수이기 때문에 반드시 100분의 9라고 적어야 돼요. 그럼 3과 100분의 9를 합치면 되겠죠? 3과 100분의 9. 아이들이 수직선 문제에서 제일 어려워하는 유형이 바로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전에는 하나는 자연수고 하나는 소수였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둘 다 소수예요. 근데 역시 방법 자체는 동일합니다. 지금 5.8에서 5.9까지 총 몇이 커졌는지 보면은요, 결국에는 0.1만큼 늘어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10칸이 모여서 0.1이 된 거니까 이 수직선 역시 한 칸의 크기는 0.01이다. 그러면은 우리 몇 칸을 이동했는지 한번 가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칸이니까요. 지금 이곳이 0.08이라는 게 아니라요. 처음부터 이 표시한 곳까지 0.08이 늘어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출발수가요, 0이 아니잖아요. 5.8이에요. 5.8에서 0.08이 늘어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5.8에서 0.08만큼 늘어나면은 88인데요. 근데 아이들이 이거를 이렇게 합치는 과정에서 이 자릿수 개념 때문에 원활하게 되지 않는 경우에는요, 멀리 돌아가더라도요, 하나씩 세어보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아까 한 칸이 0.01만큼 늘어난다고 했잖아요. 그럼 여기 한 칸 가면은요, 5.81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곳은 5.82. 머릿속에 이게 안 들어오면은요, 쓰면서 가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다른 왕도는 없어요. 아이가 익숙해질 때까지 하나씩 적어봐야 돼요. 5.81, 5.82, 5.83, 5.84, 5.85, 5.86, 5.87, 5.88 이렇게 멀리 돌아가더라도요, 정확히 적는 것도 나쁘지는 않아요. 그래서 소수로 나타내면은 5.88이고요. 그 다음에 아까 전에 제가 어떤 친구가 이걸 일일이 세지 않고 이 끝에서 거꾸로 한 칸 가서 그 수만큼을 빼가지고 찾아줬다고 했잖아요. 그 친구가 이번에도요, 여기에서 하나씩 세지 않고요, 여기 끝에 5.9에서 거꾸로 두 칸을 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거꾸로 두 칸을 가면은요, 5.9에서요, 0.02만큼이 줄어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자면은 여기 그 전 칸은 5.89, 그 전은 5.88 이렇게 쉽게 또 찾아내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같은 문제를 풀더라도요, 굉장히 다양한 각도로 문제를 해결하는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아무튼 이제 이 소수를 다시 분수로 한번 바꾸어 볼 건데요. 역시 이것을 바로 분수로 바꾸는 걸 어려워한다 하면은 어떻게 한다? 갈라준다. 자연수 5, 그 다음에 0.88입니다. 따라서 이 0.88을 분수로 나타내면 100분의 88입니다. 그래서 두 수를 우리가 합쳐주면은 5와 100분의 88 이렇게 되겠죠?